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우울과 불안 같은 이른바 코로나 블루를 호소하는 학생들이 늘고 있습니다. 학업에 집중하기도 쉽지 않고 심지어 생계에 대한 걱정까지 이어지고 있는 실정인데요. 자칫 방치하면 상태가 악화될 수 있는 만큼 심리 지원 시스템이 시급히 요구되고 있습니다. 김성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올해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는 김진혁 학생. 최근 옆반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 한동안 감염 불안에 휩싸였습니다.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는 학업에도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. 공부를 하다가도 주변에서 기침 소리가 나면 집중력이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.
옆 반에서도 나오니까 어, 혹시 내가 걸릴까 봐 좀 불안한 것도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, 요즘. 주변 친구나 제가 약간 기침 이런 증상 나올 때도 있어서 어, 그런 것 때문에 공부도 좀 집중도 안 되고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
고삼 학생인 박치유 군은 최근 또 다른 고민에 빠졌습니다. 코로나십구 여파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는 소식이 들리면서 불안감이 커졌습니다. 실제로 많은 학생들은 공부 외에도 정서적, 심리적 스트레스를 크게 받고 있습니다.
코로나가 길어지다 보니까 뭐 주변의 친구들 부모님이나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일자리를 좀 잃어가시는 부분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저희 부모님도 일하시는 입장이시고 또 저희 형이나 가족들도 일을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좀 생기지 않을까 좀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.
코로나 유행 이후 우울감과 불안감을 느끼는 학생들이 많습니다. 이른바 코로나 블루가 생각보다 심각한 수준에 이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지난해 팔월 경기도 교육연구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학생 열 명 가운데 네 명이 코로나 발생 이전보다 걱정이 늘었다고 답했습니다. 성별로 보면 남학생보다 여학생이 더 큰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특히 가정 경제 사정이 어려울수록 걱정이 늘었다는 응답이 높게 나타났습니다. 전문가들은 학생들이 불안이나 답답함을 느낄 때 돌파구를 찾을 수 있도록 전문적인 심리지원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.
도움을 청할 수 있는 여러 정보들을 학교나 또 가정이나 그 많이 이렇게 보급해서 일단 학생들이 스스로를 좀 살펴보고 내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할 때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마련하는 게 일단 가장 필요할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
코로나 블루 예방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하루 삼십 분 이상의 운동, 가족 간 긍정적인 대화와 격려 등이 도움이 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. 마음의 병은 극단적인 선택이라는 심각한 문제를 낳기도 합니다. 이럴 때 필요한 건 관심과 돌봄입니다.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.